모든 옷에 똑같이 달려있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택입니다. 치수와 브랜드가 적힌 작은 종이 조각은 우리에게 옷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지만 구매와 동시에 버려지게 됩니다. 택을 만들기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나무가 베이고 있습니다. 작은 택에서부터 어떤 변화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생각했습니다. 택은 꼭 종이로만 만들어야 할까요? 버려지는 택을 다르게 사용할 수는 없을까요? lovubble 택은 세탁 세제로 쓸 수 있는 택입니다. 택 본연의 기능은 그대로이면서 버려지는 대신 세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새 옷을 구매한 뒤 택을 쓰레기통에 넣지 않고 옷과 함께 세탁기에 넣어주세요. lovubble tag 한 장으로 1kg의 빨래를 할 수 있습니다. 생분해 성분으로 세제로 인한 오염도 줄입니다. 종이 택을 대신하는 lovubble 택으로 옷과 환경 모두를 깨끗하게 합니다. 의류 및 섬유 브랜드는 lovubble 택을 다는 것만으로도 환경을 보호하고 소비자에게 긍정적 가치를 전달합니다. lovubble 택은 제품을 넘어 새로운 문화가 됩니다. 작은 종이 한 장에서 시작되는 변화. 작은 변화가 세상을 바꿉니다. 끌로드 글램.